안녕하세요. 칠월 이십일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이사야 사십오 장 팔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하늘이여 위로부터 공의를 뿌리며 구름이여 의를 부를지어다. 땅이여 열려서 구원을 싹트게 하고 공의도 함께 움돋게 할지어다. 나 여호와가 이 일을 창조하였느니라. 질그릇 조각 중 한 조각 같은 자가 자기를 지으신 이와 더불어 다툴진대 화 있을진저 진을기 토기장이에게 너는 무엇을 만드느냐? 또는 네가 만든 것이 그는 손이 없다 말할 수 있겠느냐? 아버지에게는 무엇을 낳았소 하고 묻고 어머니에게는 무엇을 낳으려고 해산에 수고를 하였소 하고 묻는 자는 화 있을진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곧 이스라엘을 지으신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너희가 장래일을 내게 물으며 또 내 아들들과 내 손으로 한 일에 관하여 내게 명령하려느냐? 음, 내가 땅을 만들고 그 위에 사람을 창조하였으며 내가 내 손으로 하늘을 펴고 하늘의 모든 군대에게 명령하였노라. 내가 공의로 그를 일으킨지라 그의 모든 길을 곧게 하리니 그가 나의 성읍을 건축할 것이며 사로잡힌 내 백성을 값이나 갚음이 없이 놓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애굽의 소득과 구스가 무역한 것과 스바의 장대한 남자들이 내게로 건너와서 내게 속할 것이요 그들이 너를 따를 것이라. 사슬에 매어 건너와서 내게 굴복하고 간구하기를 하나님이 과연 네게 계시고 외에는 하나님 다른 하나님이 없다 하리라 하시니라. 구원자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진실로 주는 스스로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우상을 만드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며 욕을 받아 다 함께 수욕 중에 들어갈 것이로되 이스라엘은 여호와께 구원을 받아 영원한 구원을 얻으리니 너희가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하거나 욕을 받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어, 바벨론은 어, 바사 어, 왕 고레스에 의해서 이제 멸망당하죠. 바사는 페르시아입니다. 어, 세계 패권이 이제 이동하고 역사가 바뀌는 그 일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이제 해방이 되는 거죠. 그런데 왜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그 도구를 바사왕 고레스를 선택하셨을까요? 음, 그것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구 절에 그거예요. 질그릇 조각 중 한 조각 같은 자가, 질그릇 뭐 무리도 아니고 질그릇 조각 중에 한 조각 같은 자가 자기를 지으신 이와 더불어 다툴진대, 어, 자기를 지으신 이에게 이렇게 말로 어, 재판하듯이 이렇게 이의를 제기하고 하는 것이 가당키나 한 일입니까? 그러나 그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하나님 어떻게 바사왕 고레스를 통해서 이 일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왜 그러셨어요? 라고요. 음, 그렇게 묻는 건 이거죠. 이런 거 아닐까요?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려면 그 옛날처럼 모세와 같은 사람을 우리 내부에서 일으켜 주시든지, 아니면 뭐 엄청난 장군을 우리에게 보내주시든지, 하늘의 천군 천사를 보내주시든지, 초자연적인 어떤 놀라운 신비로운 일들이 일어나서 우리가 해방되게 그렇게 하셔야지. 바사왕 고레스라니요. 음, 그렇게 그게 진짜 하나님의 계획이냐고, 그게 진짜 하나님이 하신 일이냐고 따져 묻는 사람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물론 일부겠죠. 이스라엘 스스로가 이기는, 그리고 내부에서 구원자가 나오는 그런 그림이어야지 이게 뭡니까? 라고 하나님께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본인 스스로가 자신이 창조주이심을 선언하고 그들의 이의 제기를 일갈하십니다. 일축하시는 거죠. 하나님의 선택과 결정에 반발한 사람들이 마치 토기장이에게 그 그릇, 그릇인 주제에 그 그릇을 만드는 사람에게 도대체 뭐 만드냐고, 당신이 만든 것에 손이 없지 않냐고, 그러면 되겠냐고 그렇게 말하며 갈 수 있겠습니까? 마치 그렇게 하나님께 묻는 것이 이게 진짜 하나님 뜻이냐고, 하나님 이렇게 역사하셔야 되겠냐고, 이게 뭐냐고, 이렇게 하셔야지라고 하는 게 가당치도 않다는 말이죠. 태어나지도 않은 아이가 자신의 출생에 대해서 아버지와 어머니에게 음, 막 이렇게 따지는 거죠. 예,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있어서도 안 되는 일이고 허락할 수 없는, 정말 가당치도 않은 그런 얘기란 말입니다. 하나님은 고레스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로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결정하셨고 그 일을 진행하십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여전히 자기의 뜻대로 자신들이 이렇게 어떤 그림이어야 더 어울리겠다고 생각한 그 모양대로 그렇게 하려고 한 거죠. 그렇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이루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일들이 이루시는 걸 보니까 포로일 때 하나님 보이지도 않았던 것 같고, 근데 갑자기 이렇게 하나님이 위로하라고 선지자들을 보내면서 구원할 것이라고 하는 이야기들 속에 어, 하나님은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시지 않았습니까? 어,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십오 절이요.
구원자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진실로 주는 스스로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이게 뭐 여러 가지 방향에 따라서 해석이 좀 달라질 수 있겠는데요. 어, 이런 의미인 거죠. 하나님 뭐, 뭐 하신 게 있다고요? 뭐, 라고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사람도 있겠고요. 그렇지만 아, 하나님, 하나님이 정말 내 눈에 안 보였고 하나님의 역사가 없는 것 같았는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다 이루어 가고 계셨군요. 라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보이지 않으시는 것 같아서 마치 숨어 계시는 분처럼 여겨졌으나 구원의 계획을 세우시고 그 뜻대로 이루어 가시는 분, 아, 그분이 우리의 구원의 하나님이시구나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음, 우리도 살다 보면 그럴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아, 하나님이 날 도우신다면, 나와 함께 하신다면 이렇게 하셔야 합니다 라고 하나님께 가이드라인을 제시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내 생각에는 하나님이 지금쯤 역사하셔야 이게 멋진데요. 아, 나 이거 좀 어렵고 답답한데 지금 도와주셔야 하나님 저한테 많이 인정받을 수 있는데요. 내가 어디 가서도 하나님이 하셨다고 말하기가 참 좋은데요. 하나님 지금 역사하셔야 돼요. 뭐 내일 하셔야 돼요. 언제 하셔야 돼요. 마치 그렇게 정해드리고 하나님의 역사를 조종할 수 있는 사람처럼 그렇게 여기고 생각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들이 우리에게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하나님이 계시는데 이게 뭡니까? 어떻게 이렇게 일하십니까? 어떻게 이렇게 나를 이끄실 수 있습니까? 기왕에 나를 도우실 거면 폼나게 하셔야지 이게 뭡니까? 우리를 구원하시려면 천군 천사를 보내주셔야지 바사왕 고레스가 뭡니까? 라고 하는 것처럼요. 하나님의 뜻이 다 이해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음, 여러 번 누차 이야기하지만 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다 이해했기 때문에 따라가는 것은 아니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그분의 뜻을 믿는 겁니다. 그런데 이해되지 않았지만, 이해하기 어려웠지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 순종하고 나면 마침내 이해가 되는 거죠. 그게 하나님 뜻을 따라가는 우리의 길입니다. 하나님이 계신 건 믿습니다. 하나님 날 사랑하시는 건 믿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이 일들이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날 도우신다면 이렇게 하셔야만 할 것 같은데, 이렇게 도우신, 이렇게 하시는 게 날 돕는 거라고요? 라고 되묻고 싶은 때가 왜 없겠습니까? 하나님 정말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라고 가르쳐주고 싶을 때가 왜 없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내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는 것 같다고 마치 숨어 계시는 분처럼 생각될지라도 그분은 그분의 계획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구원과 또 우리의 인생의 모든 시간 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 날 좀 이해시켜 주세요가 아니라 그분의 사랑을 믿고 나아가는 겁니다. 사랑을 힘있고 잘 이해되지 않아도 하나님이 나에게 그렇게 해를 입히실 분이 아니다. 내게 선을 베푸실 분이다 라는 것을 믿고 나아가면 마침내 하나님의 뜻이 이해가 되는 그날도 올 겁니다. 오늘 하루 힘내서 우리가 하나님 숨어 계시는 것 같은 하나님이시지만 그분은 도망가시지 않습니다. 그분 우리를 버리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향한 그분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고 담대하게 그렇게 하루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 내 생각에는 하나님 이렇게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도우시면 이렇게 하셔야만 할 것 같은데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지 않는 때가 있어서 참 어렵습니다. 답답합니다. 정말 이것이 하나님의 도우심인지 하나님의 함께 하심인지 의심이 되고 어, 더 큰 증거와 사인을 요구하고 싶을 때가, 확실한 것을 요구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하나님이 내게 내가 계획하고 생각하고 바라는 대로 일하지 아니하신다 하여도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내 눈에 보이지 않아서 마치 숨어 계시는 분처럼 그렇게 여겨질지라도 느껴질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가지고 그 뜻대로 이루어 가시는 분인 줄을 신뢰합니다. 다 이해되지 않지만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순종할 때, 하나님 사랑 가운데로 나아갈 때 마침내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녹아지고 내가 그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 주님, 주님이 내게 하신 일을 찬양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 되도록 힘 주십시오. 오늘 하루 살아갈 때 숨어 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도망가신 분이 아니라 나를 포기하신 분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나를 향해 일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믿고 용기를 가지고 담대히 살아가도록 주님 힘주시고 격려해 주십시오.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